안녕하세요. 인사말 정하고 싶은 쵸미입니다. 응응. 꺼져. 잔인한 여자. 하하하하, 깨하하하, 헤헤헤헤, 아하하하하하, 오호호호호, 흐흐흐흐흐, 이히히히, 크크크크크크, 히히히히히. 저 미친 사람 아니, 네? 나는야 딸기 덕후. 나는야 청개구리 말을 진짜 안 듣지 깨굴. 나는야 똥 강아지 똥이지. 예, 내가 탄생했어. 예, 나는 오렌지 덕후. 예, 색깔 오렌지 말한 건데. 오렌지, 즉 주황색이요. 저 먹는 오렌지 덕후 아니라고 한 적 없는데. 그냥 색 오렌지 덕후라고만 했는데. 뭐야, 저 사람 먹는 오렌지 덕후 아니긴 한데. 아니라고만 말하지만 않은 거지. 잘난 척했다 사줘요. 아, 편집 귀찮아. 아, 녹음도 귀찮아. 아, 썸네일 만들기도 귀찮아. 아, 그건 싫어요. 아, 업로드도 귀찮아. 아, 다 귀찮아. 그런 개념으로 실시간 꺼요.